지난주에 그 황윤희 자매님의 특송을 보고 용기를 얻어가지고 이렇게 특송을 준비하게 되었는데요. 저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세상 속에서 방황하다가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되었습니다. 그 30년간 저는 입에 담기도 부끄러운 삶을 살아왔습니다. 그러다 우연인 듯 필연인 예수님이 제 삶에 찾아와 제 모습을 보게 하셨습니다. 그렇게 예수님 앞에서 바라보게 된 제 모습은 너무나 볼품없었습니다. 가식 떨며 깨끗한 척하지만 속은 썩을 만큼 썩은 저를 어떻게든 포장하며 발버둥치며 살아왔습니다. 그런 제가 예수님께 처음 건넨 말은 예수님, 저 이렇게 살기 싫습니다 였습니다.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고 어느덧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. 돌아보니 제 삶은 이전과 정말 놀라울 정도로 많이 변해 있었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을 선생으로, 겉멋만 잔뜩 들었던 이 목소리를 아름다운 찬양 소리로 만드셨습니다. 저처럼 이렇게 못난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자리에 서게 하셨습니다. 주님은 우리의 고백을 듣고 계십니다. 우리는 그 고백을 잊더라도 주님은 영원히 그 고백을 잊지 않으세요. 그리고 끝내 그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. 다다음 주면 저희 딸이 돌을 맞이합니다. 너무나 부족한 저지만 아이 앞에서 부족하지 않은 제가 되고 싶습니다. 이 시간 부끄럽고 연약하지만 진실된 마음으로 주님께 고백하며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. 똑바로 보고 싶어요, 주님. 온전한 눈짓으로 똑바로 보고 싶어요, 주님, 곁눈질 하긴 싫어요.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 세상이 보는 눈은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요. 주님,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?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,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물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섞게 하소서. 똑바로 걷고 싶어요 주님, 온전한 몸짓으로 똑바로 걷고 싶어요 주님, 기우뚱하긴 싫어요. 하지만 내 모습은 온전치 않아. 세상이 보는 눈에 마치 날 죄인처럼 멀리하며 외면을 하네. 주님, 이 낮은 자를 통하여 어디에 쓰시려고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만들어 놓으셨나요? 당신께 드릴 것은 사모하는 이 마음뿐, 이 생명도 달라시면 십자가에 놓겠으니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. 허울뿐인 육신 속에 참빛을 심게 하시고 가식뿐인 세상 속에 밀알로 썩게 하소서.